2023년 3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예비일 아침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시고 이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벌써 한 주일의 시간을 마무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지나온 시간 가운데 함께 계셔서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또 악한 것들로부터 보호하신 주님의 이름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하나님, 거룩한 시간에 들어가기에 합당하도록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엿새 수고를 마치고 참된 평안의 마음 가운데 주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한 주일 동안 나눴던 말씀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결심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오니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귀한 말씀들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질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성경의 여러 곳에서는 우리에게 상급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상급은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노력도 그 스스로 영적인 무언가를 얻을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상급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며 사람은 단지 그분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충성되게 살아갈 때에 그것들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은 이 땅의 것도 있겠지만은 그것보다 더 나은 세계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느 종교에나 내세가 있다고 사람들은 말할 수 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그 사역 가운데 더 확신 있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나라는 우리에게 완전히 이해될 수 없지만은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견할 수 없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될 것임은 분명합니다. 요한계시록의 기록은 우리가 가게 될 그 나라의 광경을 묘사합니다. 우리의 언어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땅의 이해력으로 우리는 그 하늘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겠다고 하신 그곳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우리는 완전한 그 나라에서 완전한 관계의 회복을 기대하고 꿈꿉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때의 마지막에 어떠한 일들이 있을지에 대하여 예수께 묻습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25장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가진 것들을 결산할 때가 이를 것임을 이야기하십니다.
이 세상이 끝나는 날 혹은 우리 각 개인의 마지막 순간에 그것들은 결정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결산하실 것은 단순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재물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세상에서 어떻게 사용하며 어떠한 마음으로 다루었는지에 대하여 물어보실 것입니다. 죄의 세상에서 태어나 죄 가운데 살아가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며 선한 길을 걸어갔던 믿음의 선조들의 삶은 우리의 모본이 됩니다. 히브리서는 그들의 삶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창세 이후로 살아갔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의 것보다 하늘의 것이 더 가치 있음을 알고 믿음 가운데 살아갔습니다. 이 땅에서도 탁월한 자였던 사도 바울은 그가 예수를 만난 이후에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는 하늘에 있는 아름다운 본향을 그리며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주실 상급을 소원하며 살았습니다. 바울처럼 살아가는 것이 이 땅의 것보다 영원한 것들을 바라보고 그것에 더 중요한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이 땅에서의 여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장래의 유업이 지나치게 물질적인 것처럼 생각되는 일을 염려하여 우리의 본향을 바라보게 해주는 바로 그 진리를 영적으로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그들을 위하여 아버지의 집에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고 보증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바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하늘집에 관하여 전혀 무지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던 것들이다. 사람의 언어는 의인들이 받을 상급을 묘사하기에 적합하지 않다. 그것은 오직 바라보는 사람들만이 깨닫게 될 것이다. 유한한 사람으로서는 아무도 하나님의 낙원의 영광을 깨달을 수 없다. 성경은 구원 얻은 자의 유업을 본향이라고 부른다. 그곳에서 하늘의 목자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양무리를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신다. 생명나무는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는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다. 흘러 다함이 없는 강은 수정같이 맑고 그 가에 있는 나무들은 구속받은 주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준비된 길 위에 그 그림자를 던지고 있다.
넓은 평원이 아름다운 언덕으로 둘러싸여 있고 하나님의 산들은 높은 봉우리들을 뻗고 있다. 이 평화로운 평원에서, 이 생명 강가에서 오랫동안 순례자요 방랑자로 살아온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은 그들이 거할 집을 발견한다. 각시대 대쟁투 674페이지와 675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성경에 말하고 있는 상급은 가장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주실 본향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전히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죄의 흔적이 있는 어두움 가운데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스러운 소망을 이야기하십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상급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날을 위하여 우리 믿음의 선조들처럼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삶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나에게 주신 재능과 재물이 누구에게서부터 왔으며 그것이 어떻게 관리되는 것이 합당한지 배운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가 머무는 이 땅이 잠시 거쳐갈 곳임을 알고 우리가 나그네임을 깨달으며 하늘을 위하여 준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주어진 이 땅의 시간 가운데 무료함과 지루함으로 그 시간들을 채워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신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번 교과 금요일 소지에서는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청지기로 살아가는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 교인들의 이상적인 모습에 대하여 묘사하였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에게 올바른 재정관리에 대한 성경적 원칙들을 열심히 가르치고 훈련시키며 지원하고 격려한다. 성도들은 그들의 삶 속에서 성경적 원칙들을 실천한다. 후하게 베풀며 예상치 못한 때를 대비해 정규적으로 저축하고 빚의 노예가 되는 데서부터 벗어난다. 그들은 검소하며 규모 있고 가진 것에 만족하며 살아간다. 돈은 더 이상 그들의 우상이 되지 않으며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가 날로 깊어져 간다. 안식일 아침이면 예배 시간에 늦지 않게 교회에 도착한다. 그들의 행동에서 평안함이 느껴진다. 재정적인 문제로 고민하지 않으며 만족과 감사의 정신이 가득하다. 돈으로 인한 부부관계의 문제가 사라져버렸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 가운데 역사하기를 기대하며 예배에 참석한다. 교회의 사역들은 재정적으로 충분한 지원을 받고 있으며 지역사회 봉사에 힘쓴다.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매우 실제적인 방법으로 나누어준다. 교회의 다양한 사역들에 필요한 시설들을 마련하기 위한 자금이 충분히 준비되어 있으며 모든 시설들이 잘 관리되고 있다.
우리가 무엇을 알고 있고 어떠한 사람인지를 발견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들의 행동을 결정짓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으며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고 또 하늘이 우리를 위하여 어떠한 것들을 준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번 교과 전체를 통하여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재물에 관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전부를 베풀어 두셨는데 그 가운데 가장 실제적으로 우리의 생활 가운데 위력을 발휘하는 것이 이 땅의 재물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재물이 사용되는 곳, 재물에 대한 우리의 생각, 이것이 어쩌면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정확히 드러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물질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이 영원하지 않을 것임을 압니다. 세상의 소망보다 더 나은 하늘에 대한 소망을 우리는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나라의 백성으로 그 영원한 나라를 위하여 준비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선한 청지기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의 것들 나의 것으로 오해하지 않게 하시고 누구의 것인지를 온전히 알며 그리고 합당하게 사용할 줄 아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하늘의 상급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충성되게 행함으로 그 나라에서 주의 얼굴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간 가운데 함께 하셨음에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